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어, body 라인을 예쁘게 자리 잡게 해주면서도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쇄골 라인까지 예쁘게 자리 잡아주는 동작입니다. 어, 민소매도 입고 반팔티도 입고 좀 쇄골이 잘 보이는 옷을 입게 되는 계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보고 따라해 볼게요. 일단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팔꿈치를 매트에 디뎌주세요. 자, 디뎌놓고 우리 골반 밑에 무릎이 향하도록 해서 무릎을 바닥에 디뎌주시고요. 무릎과 무릎은 완전히 모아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발 앞꿈치를 콕 디뎌주시고 천천히 무릎을 펼쳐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살짝 밀어내시면서 엉덩이를 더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앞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뒤로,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이 동작을 하시다 보면 어, 이 쇄골 앞쪽, 이 앞에 쪽에 있는 근육이 굉장히 많은 자극이 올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집중해서 느끼시면서 동작을 하시면 돼요. 다시 팔꿈치 대어주고 우리 무릎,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면서 뒤로, 내쉬면서 앞으로, 다시 들이마시면서 뒤로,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 마지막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더 천장 쪽으로, 내쉬는 호흡에 앞쪽으로 쭉 밀어내 주십니다. 자, 무릎을 디뎌놓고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셨다가 다시 올라와 주시면 돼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음, body 라인을 지금 나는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최적화된 동작이에요. 왜냐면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쇄골 라인, 어깨 라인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지만 복부까지 자극을 해주고요. 그리고 등 근육까지 자극을 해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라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빠르게 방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팔꿈치 대서 깍지 끼워주시고요. 자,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무릎과 무릎 붙여놓고 발 앞꿈치를 디뎌주세요. 무릎을 펼쳐놓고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빼내주시면서 밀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앞쪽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뒤로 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앞쪽으로 가셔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대어놓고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셨다가 올라와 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 몸의 라인이 예뻐지는 동작이었습니다.